변호사님, 어린이보호구역을 지나다가 갑자기 아이가 튀어나오는 바람에 사고가 났어요. 큰 사고는 아닌데 형사재판까지 받게 될까요?
어린이보호구역에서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에는 경찰 조사를 거친 다음에 검찰이 기소 의견으로 공소를 제기하면은 무조건 재판을 받게 되겠죠. 그러니까 피해자의 부모와 합의를 하더라도 공소가 제기될 수 있다는 거 주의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특히 여기다가 운전자의 중과실까지 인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5년 이하의 금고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만큼 굉장히 큰 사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더욱이 피해자가 13세 미만이다 라고 하면 가중처벌되는 조항도 있고요. 피해자가 상해를 입게 된다라고 하면은 1년 이상 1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도 처해질 수 있고요. 특히 그 피해자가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면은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에도 처할 수 있으니까 어린이보호구역에서 운전하실 때에는 조심해야겠죠. 만약에 시속 30km 이하로 주행하다가 사고가 났다 라고 하면은 그냥 일반적인 자동차 사고에 준해서 처리가 될 테니까 그에 관해서는 자동차 사고에 관한 사항들을 참고하시면 좋겠죠.